안녕하세요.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아나입니다. 오늘은요, 칠 세대 벤츠, 신형 벤츠 에스 사백 디 포매틱 가지고 왔어요. 아시겠지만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출고에도 진짜 오래 걸리고요. 중고로도 인기가 진짜 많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이천이십이 년형 따끈따끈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와, 어떻게 이렇게 타셨지? 일 년 반 정도 만에 차량을 삼만 천 킬로미터를 타셨어요. 차가 진짜 잘 나가고 마음에 드는 게 맞나 봐요. 출장 많이 다니시는 분들이 S클래스 디젤을 많이 선택을 하시거든요. 왜? 장거리 다녀도 피곤하지 않은 데다가 출장지에 도착을 했을 때 S클래스가 내 명함이 돼주거든요. 그래서 출장 많이 다니시는 대표님들, 장거리 많이 뛰시는 대표님들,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는 대표님들, 직접 운전대 잡으시는 대표님들이 요 사백 디 굉장히 선호하십니다. 자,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육천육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이천삼백만 원. 엔진룸 열어볼게요. 육 기통 디젤 터보 이천구백이십오 씨씨 삼백삼십 마력에 칠십일 토크, 복합연비 십이 정도 나오고요. 에이더블유디 포매틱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보증기간 당연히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근데요, 아나님, 삼오공디하고 사백 디 차이가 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대답해드리고 갈게요. 차이점 확실합니다. 일단 삼오공디는 뒷좌석에 열선만 있어요. 사백 디부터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도 사백 디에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삼오공디는요, owner driven 차량이 좀 확실한 성격을 가진 차량, 물론 의전 차량도 S클래스니까 이용 가능하지만, 어, 뒷좌석 편의 사양이 조금 부족하고요. 사백 디 같은 경우에는 owner driven이지만 언제든지 뒷좌석 편의 사양 충분하기 때문에, 어, 의전 차량으로 사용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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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매우 매우 가능. 그래서 좀 뒷좌석에도 많이 타셔야 된다, 뒷좌석에 사람 태울 일이 많다 하시면, 어, 삼오공디보다는 사백 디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확실히 요즘에 날씨가 너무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이러잖아요. 어, 뒷좌석에 통풍 시트 있고 없고가 은근히 차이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아나 넌 뭐가 좋아? 하면은 저는 솔직히 삼백 디. 왜냐면 전 뒤에 사람을 안 태우니까. <laughs> 패밀리카로도 사백 디 많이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제 실내 보러 가실게요. 자, 이 차량 일 인 소유 차량 보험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차키도 두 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칠 세대 신형 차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자, 차량 색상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해드릴게요. 실내에 요렇게 보시면 블랙 차량이죠. 이 차량 출고를 할 당시에 화이트 펄 차량이 아우, 신차 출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차주분께서 블랙으로 출고를 하신 다음에요, 유리막 작업을 싹 하고요, 그 위에다가 wrapping으로 시공을 했는데 화이트 펄로 wrapping을 했어요. 어, 신차 출고할 때 화이트 유광이 없어서 좀 속상하셨대요. 그래서 블랙으로 출고해서 화이트 유광으로 wrapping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쓰리디 부메스터 오디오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차량 고급스럽고요. 자, 타이어도 한번 보세요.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로 인치업 했어요. 여기에도 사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 상태도 좋죠. 그러니까는 전차주가 돈 들일 만큼 다 들여놨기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차량 가져가시면 돼요. 어, 진짜 전차주가 차를 제대로 꾸며놨어요. 그리고 터치형 디스플레이 여기 십이 점 팔 인치 칠 세대의 자랑, 칠 세대의 장점이죠. 그리고 고급스러운 나파 천연가죽 디테일 굉장히 살아있기 때문에 시트 형태도 꼭 보시고요. ambient light는 말할 것도 없고요. 우드는 무광으로 한 톤 죽인 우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고급스러우면서도 감각이 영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열 공간 보셨고요. 이제 이 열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삼오공디와 사백디의 차이점 말씀드렸죠? 이겁니다. 어, 이 열에 오면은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 어, 삼오공디는 열선만 있는 거, 그거 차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후석 모니터는 사백디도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요쪽에 엘시디 공조창 요렇게 보이고, 참 썬루프 요렇게 달려있고, 육 세대하고 칠 세대 썬루프 차이점, 중간에 육 세대는 거울 조명, 칠 세대는 조명, 요렇게 차이 있어요. 와, 확실히 어, 칠 세대가 실내가 예쁘네요. ambient light가 너무 디테일하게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체크하고 오세요. 솔직히 요 차는 조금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laughs> 느낌이 오는 차들이 있어요. 전차주가 워낙 돈 들일 걸 다 들여놔서 어, 솔직히 이 차량 가져가시는 분들 좀 이득 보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빠르게 연락 주세요. 아시겠지만 중고차의 특성상 이 차, 이 매물은 그냥 전 세계 단 한 대잖아요. 연락 진짜 빠르게 주세요. 다시 한번 조건 체크해 드릴게요. 칠 세대 신형 벤츠 에스 사백 디 포매틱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 주행거리는 삼만 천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육천육십만 원, 오늘 소개드릴 가격 일억 이천삼백만 원. 자, 전차주가 화이트 펄로 wrapping해놨고요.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로 인치업 해놨고요. 쓰리디 부메스터 오디오 튜닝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rear axle steering, active ambient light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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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렇게 강조드릴 때는 이유가 있어요. 이 계시거든요. 하루 늦게 연락 오셔가지고 아, 왜 맨날 놓쳐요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저희도 속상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세요. 스타카입니다.